서산 지역 아홉 번째 확진자 A씨의 직장인 국민건강보험공단 서산 태안지사입니다. 출입문은 굳게 닫혔고 임시 폐쇄를 알리는 안내문이 걸려 있습니다. 이십 대 여성인 A씨는 지난 십팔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삼성서울병원 간호사 B씨와 친구 사이입니다. 지난 구 일과 십 일 일박 이 일 동안 서울에 위치한 B씨 집에서 함께 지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후 별다른 증상은 없었지만 간호사 B씨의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십구 일 서산의료원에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별다른 증상이 없었으나 친구의 확진 판정에 따라 어제 서산의료원 선별진료소에 방문하여 검사를 실시하였으며 금일 새벽 한 시 삼십일 분에 확진 판정을 받고 천안의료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A씨가 확진 판정을 받은 직후 근무지와 거주지 주변에 대한 방역 소독을 완료했습니다. 또 직장 동료 등 육십여 명을 자가 격리 조치했습니다. A씨의 이동 경로는 확인되는 대로 시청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확진자 이동 경로는 현재 역학조사관들이 확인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역학조사를 통해 접촉자를 추가 조사하고 자가격리 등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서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건 지난 삼월 한화토탈연구소 직원 이후 칠십 일 만. 삼성 서울병원에서 발생한 간호사 집단 감염이 서산으로 번진 가운데 지역사회 감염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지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